써야겠지.
오, 아 근데 속도감이 미쳤는데요, 이거? 아니 이거 개시원함. 그냥 게임 하는 거가 다른데?
그렇게 막 누르면 안 돼요. 싸울 때 불리함 너가.
아니 이 집 잘하네. 어? 야, 쟤 가는데? 어, 그러면은 이쇼니? 여기 있어.
아, 나이.
예, 천천히 하시지. 야, 쟤 어디 보냐? 어? 니?
아! 아, 그렇게 뭐야.
나이스. 뭐지? 다음.
저 친구 다 잡는데? <laughs> 아, 가라, 가라.
와!
녹았네.
아니 이거는 그거야. 내가 앞에서 어그로 끌어서 그래.
와, 이 친구가 다 했네.
아니 내가 딜각 만들어줬잖아. 아니, 대답을 안 하지 왜? 어? <laughs>
저 친구 잘하네. 야.
아이 서운하네. 야 근데 옥테인 얘 가만히 있어도 피가 차는데? 뭐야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이거?
그래서 옥테인은 싸울 때 가만히 그냥 알박기 싸움 하면 안 돼.
사기?
싸우고 잽싸게 튀어서 상대방이 느꼈을 때 진짜 이 씨발 새끼 존나 역겹네 라고 느꼈을 딱 이 정도까지 돼야 야, 옥테인 좀 해봤네 라고 소리 듣는.
<laughs> 이 씨발 개새끼 소리가 입에서 나와야지 잘하는 거구나.
야, 아유.
알겠습니다. 아 봐봐 이거. 아니 Q만 써도 게임이 그냥 재밌는데? 아니 이거 진심임 진짜. 아니 이렇게 재밌는 레전드가 있었다고?
약은 옥테인이 빨았는데 왜 너가 기분이 좋냐고.
<laughs> 어?
보급, 어? 보급, 어? 빗줄기 더 가야 되긴 하는데.
아 아니구나 아니구나.
자, 어?
앞에 밑에 밑에 <laughs> 알고 한 거 아니었어?
어이 씨발 바로 앞이네. 어, 몰라요. <laughs> 저 그런 거 몰라요.
갈까?
어? 감당 가능?
쫑!
어? 어? 어?
들어가자.
어, 야야야, 그거 아닌 것 같아.
오, 선생님, 오, 선생님. <laughs>
다음에 들어가자.
다음에 들어가자.
내가 구하러 왔어.
다음에 구하자. 야, 근데 우리 팀 이제 판단 개빨라. 눕자마자 나감.
그건 맞지. 죽으면 나가야지.